음, 신뢰, 정직, 믿음, 그리고 디테일한 표현력. 네, 안녕하세요. SD바이오센서 모델 송중기입니다. 제가 저와 SD바이오센서의 공통점을 떠올리면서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요. 떠올려보니까 공통점이 꽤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광고 촬영도 아주 기대가 큽니다. SD바이오센서가 잘하는 일, SD바이오센서, 이 이름 안에 힌트가 있는데요. 바로 스케일과 디테일입니다. 먼저 스케일. SD바이오센서는 전 세계 어디서나 신속하게 질병에 대응할 수 있도록 글로벌 생산 라인을 구축하는 것은 물론 신속 피씨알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유전자 분석까지 진단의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테일. 생명을 지키는 기술이니까요. SD바이오센서는 디테일을 놓치지 않습니다. 질병 진단을 위해 분자 수준의 작은 단위까지 분석하고요. 몸 안의 미세한 변화를 감지하는 미래의 신기술까지 연구합니다. 아, 그리고 이번 광고에는요, 이 장면 곳곳에 저 중기도 등장하니까요. 여러분, 한순간도 놓치지 말고 집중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SD바이오센서 모델 송중기였고요. 생명을 지키는 모든 시작, SD바이오센서.